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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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구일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가 얼굴을 마주하고 인사하지는 못하지만 함께 사랑의 인사를 나누며 예배를 시작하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예배드리는 여러분들도 옆에 있는 언니, 오빠, 형, 누나, 그리고 부모님과, 어, 함께 사랑의 인사를 한번 나눠볼까요? 다시 한번 사랑의 인사를 옆을 보고 나눠보겠습니다. 사랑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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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함께 기도하심으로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의 몸과 마음이 하나님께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벌써 한 달이 넘게 우리가 모이지 못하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교회이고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믿습니다. 오늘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 우리가 하나의 교회로 더욱 단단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간사님들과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친구들 오늘도 함께 예배 드려봐요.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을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이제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를 찬양하면서 우리 전도사님 말씀 들을 준비해 볼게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이 시간 소년 일 부 오 학년 소망반 김서연 친구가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 드릴 텐데요. 화면 앞에 앉아있는 여러분들도 두 손 모으고 두 눈을 꼭 감고 함께 김서연 친구가 대표로 기도할 때 기도 다 같이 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직접 만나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학교와 교회를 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 교회 친구들과 선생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친구들과 선생님들의 건강 지켜주세요. 사순절 기간입니다. 매일매일 사순절 필사노트를 통해서 예수님과 더 가까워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봉독하겠습니다. 내가 여러 번 너희에게 말하였거니와 이제도 눈물을 흘리며 말하노니 여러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느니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아멘. 소아! 소년부 친구들, 이번 한 주도 건강하게 다들 잘 지냈죠? 오늘은 전도사님이 어, 나는 믿습니다. 사도행전 다섯 번째 시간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설교를 할 거예요. 오늘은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이에요. 우리 사순절 기간 동안 사도신경에 대해서 함께 배우고 있죠. 어, 어떤 것들을 배웠는지 간략하게 한번, 어, 짚고 넘어가 볼게요. 첫 번째 주에는 무엇을 배웠죠?
음, 사도행전이 이단들로부터 교회를 지켜주는 믿음의 방패임을 우리가 배웠죠. 그리고 두 번째 주, 누구를 믿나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을 우리가 사도신경으로 고백하고 있다는 것을 함께 배워봤어요. 그리고 세 번째 주, 예수님의 오심에 대해서 박정화 전도사님이 설교해 주셨죠. 어, 예수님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연결고리가 되어주신다는 것을, 그리고 예수님은 완벽하게 하나님이시면서 완벽하게 인간이신 것을 우리가 배워봤어요. 그리고 네 번째 주, 예수님의 발에 대해서 박정화 전도사님이 설교를 해주셨어요. 어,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어떻게 사셨는지 어, 우리가 함께 알아봤고요. 그리고 사람들과 함께 사셨고 어, 낮은 곳으로 그 발걸음을 옮겨가셨다는 것을 우리가 함께 배워보았어요. 그리고 오늘 다섯 번째 주에는 아까 말한 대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거예요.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게요. 이제 본격적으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배워볼까요? 네, 어, 사도신경에 우리가 매주 고백하는 말씀인데 한번 다 같이 읽어볼게요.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우리는 매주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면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심판하러 오실 것을 믿는다고 우리의 입으로 이렇게 고백을 해요. 성경은 여러 곳에서 하나님 곁으로 올라가신 예수님께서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다시 돌아오실 거라고 어, 말씀하고 있어요. 자, 이제 이 구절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해볼게요. 어, 먼저 첫 번째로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말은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것은 여러분도 잘 알고 있죠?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인간의 몸을 이렇게 버리고 영혼만 빠져나가서 올라가신 것이 아니에요. 이 그림처럼 어, 예수님은 부활하신 몸 그대로 하나님의 곁으로 올라가셨어요. 그렇다면 예수님이 우리 곁으로 다시 돌아오신다면 어떤 모습으로 오실까요? 그렇죠. 이렇게 영혼만 빠져서 올라가신 게 아니라 부활하신 몸을 입고 그 부활하신 몸 그대로 올라가셨기 때문에 어, 그 부활하신 몸 그대로 우리에게 다시 돌아오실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는 것은 무슨 말일까요? 먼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알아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죠?
네, 맞아요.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아 계신다고 하는 말은 예수님께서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지휘하고 계신다는 말이에요. 이 말을 들으면 우리 친구들 중에 이렇게 질문하는 친구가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아니, 전도사님, 예수님이 우리 곁에 계시지도 않는데 저 멀리 계신데 어떻게 하나님, 어떻게 예수님께서 세상을 지휘하실 수가 있죠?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전도사님은 음, 일반적으로 지휘한다고 하면 농구 감독을 떠올려요. 전도사님은 축구도 좋아하고 농구도 굉장히 좋아하는데 누군가 누구를 지휘한다는 말을 들으면 농구 감독을 먼저 떠올리거든요. 농구 감독은 농구 코트에서 선수들 바로 옆에서 선수들에게 지시를 내리고 어, 자신이 자신의 작전이 코트 위에서 펼쳐지도록 소리를 지르고 때로는 이렇게 심판과 싸우기도 하죠.
이게 block이야?
석점 상황에서의 터치에
이게 block이라고!
농구 경기에 이런 식으로 직접 개입을 하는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이 하나님 우편에서 세상을 지휘하시는 방법은 농구 감독의 방법과는 달라요. 예수님이 다스리시는 방식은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과 달라요. 어, 지난주에 예수님의 발걸음을 통해서 배웠듯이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 힘든 사람들, 죄인들과 함께 하셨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하셨어요. 이것이 예수님의 방식이고 하나님 나라의 방법이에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들이 기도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이렇게 예수님을 본받아서 낮은 곳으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길 때, 우리보다 힘든 사람들을 도울 때, 그리고 그들과 고통과 슬픔을 나누면서 함께 눈물 흘릴 때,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은 세상을 다스리세요. 그렇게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하지만 언젠가는 예수님이 이런 방식이 아니라 직접 세상을 심판하러 오실 때가 있을 거예요. 사도신경의 다음 구절이 그걸 말하고 있어요. 다음 구절 다 같이 한번 볼까요? 네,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하기 전에 예수님의 다시 오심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어, 사도신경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오신다고 고백을 해요. 예수님을 믿는 많은 사람들은 어, 우리의 몸이 죽으면 우리의 죽은 몸은 여기 이 땅에 남아있고 우리의 영혼만 이렇게 빠져나가서 천국이라는 장소에 어, 올라가서 영원히 살게 될 거라고 믿는 것 같아요. 하지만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지 않아요. 어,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땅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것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우리의 몸이 죽어서 우리의 몸은 버려두고 우리의 영혼만 천국이라는 다른 장소로 올라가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몸과 영혼을 다시 새롭게 창조하시기 위해서, 우리의 몸과 영혼을 부활시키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거라는 말이에요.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 이 다시 오심이 재림이에요. 이 한자를 읽을 수 있는 친구 있나요? 어, 이 한자는 두 번째 그리고 임할 림자예요. 어, 예수님께서 다시 임하실 거라는, 다시 오실 거라는 말이죠. 어, 그리고 예수님은 재판관으로서 다시 오셔서 사람들이 행한 것에 따라 심판하실 것이라고 이 성경 말씀은 말하고 있어요. 심판이라고 하면 음, 여러분이 두려워할지도 모르겠어요. 아까 이 심판이 아니고요. 어, 누가 누군가를 이렇게 벌 준다, 심판한다 할 때 그 심판이죠. 아무래도 그 심판이라는 말이 주는 이미지가 좀 무서운 건 사실이에요. 전도사님도 일반적으로 심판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이런 폭군을 떠올릴 때가 많이 있어요.
누구인가? 지금 누가 기침 소리를 내었어? 어찌 기침을 할 수 있느냐, 이 미련한 것아!
네, 이렇게 잘못이 없는 사람도 벌을 주고 싶어서 또 죽이고 싶어서 안달난 이런 폭군이라면 누구나 무서워할 거예요. 전도사님도 그런 폭군이라면, 그런 폭군이 하는 심판이라면 너무 무서울 거예요. 하지만 우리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의 심판은 나쁜 소식이 아니라 좋은 소식이에요. 하나님은 무자비하게 세상을 휩쓰는 궁예 같은 폭군이 아니세요. 예수님은 궁예와는 다른 분이에요. 우리는 예수님을 폭군으로 생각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슬픔에 공감하시며 우리와 함께 우시는 예수님, 죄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을 위해 자기 목숨까지 버리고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면 우리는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과 얼굴을 마주하고 예수님과 함께 임하는 온전한 하나님 나라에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을 것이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믿기 때문에 심판하러 오시는 예수님을 두려워하기보다 기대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은 사도신경 중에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를 통해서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의 방법으로 지휘하고 계시는, 그리고 언젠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잘못된 세상을 심판하시고 온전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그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하루하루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여러분을 통해 세상을 지휘하시게 되는 그런 우리 소년부 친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네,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사랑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른편에 계시면서 오늘도 지금도 우리를 지휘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 나라의 다스림이 이 땅에 이루어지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의 발걸음도 낮은 곳으로 향해서 소외받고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과 고통과 눈물을 나눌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완전하지 않은 이 세상에 다시 오셔서 심판하시고 슬픔과 고통이 없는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하게 세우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게 있는 향유옥합 주께 가져와 그 발 위에 입 맞추고 깨뜨립니다. 나를 위해 험한 산길 오르신 그 발 걸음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으소서.
보았네.
드려진 예물 위해서 봉헌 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마음을 모아 정성을 모아 하나님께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이 예수님의 몸인 교회를 위해 잘 쓰일 수 있도록, 그리스도인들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잘 쓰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함께 주기도문으로 우리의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예배 다들 잘 드렸나요? 어, 오늘은 우리 차세대 교육부 전도사님, 목사님들이 어, 여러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아주 짧은 영상을 하나 준비했어요. 어, 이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이월부터, 이월 말부터 우리가 교회에서 함께 모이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이월과 삼월 생일인 친구들을 축하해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들과 목사님들이 어, 이월과 삼월 생일인 친구들을 위해서 케이크에 촛불을 켜고 또 생일 축하하는 노래를 불렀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아쉬워하지 말고 어, 이런 조그만 축하라도 여러분들이 고맙게 받아줬으면 좋겠어요. 다 같이 영상 볼게요.
삼월에 축하해요.
생일 맞은 친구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자, 하나, 둘, 셋.
여러분 다음 주에 또 영상으로 만나요. 소바!